It's rolling, by the way.
오, <laughs> 아, 시작하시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웅토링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기 선배님, 아폴라비 Aanou님을 모시고 웅토링 이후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Aanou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는데, 네, 요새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요?
네. 아, 요새 그냥 이제 한국 생활 어느 정도 조금 마치고 있는데, 그냥 재미있게 친구들을, 물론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 원하지만, 그냥 즐겁게 좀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후배님들이 2기도 생기고 이제 3기를 선발하고 있어요. 3기 친구들이 선발이 될 텐데 그 친구들한테 Aanou님은 웅토링에서 어떻게 성장했는지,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고 이런 좀 스토리를 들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먼저 Aanou님은 1기 때 웅토링을 왜 지원하게 됐는지 그런 얘기를 좀 들려줄까요?
음, 음. 네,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일단 제가 그 운동을 지원했을 때 이제 석사 과정 좀 마치면서 운동을 지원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때 지원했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는 뭔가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공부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공부 집중만 많이 했었거든요. 뭔가 이제 이런 직장 생활 해본 적도 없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첫째 직장 생활이다 보니까 이런 멘토 해줄 수 있는 이렇게 분을 좀 찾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이제 좀 운동이가 딱 맞는 좀 기회였죠. 그리고 감사하게 그때 이제 좀 운동이 들어오면서 멘토링 받으면서 이제 좀 성장해. 짧게 얘기하면 그렇게부터 좀 시작했죠. 네.
웅토링에서 그때 뭐 했었죠, Aanou님?
일단 제가 그 사회봉사 중심으로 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팀 자체가 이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활동 같은 거 좀 기획하고 이제 실천하는 것도 제가 기억을 한번 저희가 이제 그 서울 내에서 이런 I went around to pick like a dirt around Seoul 이런 환경에 관련 좀 사회봉사도 했었고, 그리고 저희가 그때도 언어 같은 것도 또 했었고, 네, 그래서 네, 형수도 또 갔었고, 네.
맞아. 그것도 했었고, 형무소도 가고, 그리고 탈북 대학생들이랑도,
그렇죠. 또 시간도 보냈고, 네, 네, 그냥도 네, 많이 했었죠.
공장 투어도 하고, 그죠? 제일 기억에 남는 거 뭐 있었지?
<laughs> 아, 제 기억에 남는 거,
해외학자 언어도 있었잖아.
그렇죠. 그리고 제가 지금 아까 질문하신 거, 제가 현무소에 가서 되게, 물론 제 기억에 남는 거 모르겠지만, 한국하고 일본 역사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좀 실제로 저희가 현무 사무소에 가서 뭔가 어떻게 그 당시에 어떻게 지냈는지 뭐 직접 좀 맡아보니까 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Aanou님이 여러 가지 다른 활동도 했었잖아요.
네.
그런 웅토링 말고도 다른 장학 프로그램도 많이 했었고, 근데 그거랑 웅토링이랑은 뭐가 달랐는지.
네.
네, 제가 한국에 와서 좀 감사하게 장학금을 제가 여러 번 많이 받았는데, 그래, 운동이하고 좀 다른 점은 확실하게 이제 좀 그 직장 생활 좀 경험해 보는 거. 그리고 좀 강조하고 싶은 거, 물론 직장 다니는 것처럼 좀 이제 의미 있게 좀 meaningful하게 좀 직장 다니는 것도 많이 배웠고, 그리고 그 직장 생활 해보면서 또 멘토링 좀 받으면서 저한테 되게 도움이 되었던 거, 저의 길을 어떤 길을 이제 뭔가 조금 더 확실하게 알려주는 그런 기회가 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웅토링 장학생들 중에 많은 친구들이 인턴이나 취직 기회를 원하는데 모두에게 그런 기회가 갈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근데 거의 웅토링 되자마자 인턴으로 이제 직원까지 하셨었는데 그런 꿀팁 있으시다면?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일단, 꿀팁이요? <laughs>
80명 중에 내가 한 명 있는데 내가 저 사람한테 좀 달라 보이고 똑똑해 보이거나 아니면 더 반짝반짝해 보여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진정성이라든지.
제 생각에는 enthusiasm가 있잖아요. 뭔가 진짜 제가 하고 싶은 건지. 예를 들면 저희 거의 80명 정도였던 것 같은데, 물론 제가 왜 저를 뽑았는지 아직 이제 미라님 좀 물어보시죠. <laughs> 그런데 일단 저는 저희가 인턴한 분들 보면서 되게 다들 enthusiasm이 있어요. 제가 진짜 이거 하고 싶은지 배우고 싶은지. 그리고 그때 미라님 강조하셨던 것 중에서 하나가 운동을 통해서 대웅 안에서 기회가 많이 있으니까 본인이 이렇게 경험해보고 싶은 만큼 경험할 수 있다고. 그래서 만약에 enthusiasm 보여주면서 또 뭔가 이런 여러 기회가 많이 있는데 그냥 그 기회 좀 하나씩 잡으면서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이제 좀 얻고 싶은 만큼 좀 이제 투자하면 얻을 수 있다는. 네.
그렇구나. 우리 처음에 Aanuo님 소개를 조금 놓쳤던 것 같은데 어떤 공부했는지, <laughs> 후배님들 혹시 보실 수도 있으니까 관심사는 뭐였는지.
<laughs> 그렇네요. 아, 네. 네. 저는 나이지리아에서 온 아폴라비 아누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원래 제 이름 엄청 긴데 원래 아폴라비 아눌루아포 오키키올라 그렇게.
한번, <laughs> 뒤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원래 이름이 원래 다섯 개 정도 있는데, 네, 일단 그냥 아누라고 부르시면 <laughs> 됩니다. 한국에서 아주대에서 얘기해도 되나요? 아주대.
<laughs> PPL 아니에요?
<laughs> 아주대에서 정치외교학과 공부했는데요. 그리고 제가 석사과정 고대에서 국제개발을 좀 전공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그 KGSP Korean Government Scholarship 프로그램을 통해서 네, 한국에 왔습니다. 감사하게 한국에 좀 다 지원해 주셔서 네, 감사하죠.
음. 그러면은 국제개발을 공부했었고 어떤 이유가 있어서 선택했을 텐데 그 이후에 그런 관심사는 꾸준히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게 혹시 웅토링이랑 관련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 이후에 생활에 대해서 좀 소개해 줄래요?
네. 네. 이게 학사를 공부하면서 원래 이제 좀 퍼블릭 쪽에서 일하고 싶으면 예를 들면 NGO라든가 아니면 그 이제 국제기구에서 이런 데서 좀 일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석사 과정도 이제 들어갔었고, 그리고 제가 또 감사하게 석사 과정 마치면서 그 목적을 가지고 이제 대웅 재단으로 이제 들어왔었거든요. 이제 좀 그 프로젝트 같이 하면서. 그런데 그 대웅에서 좀 같이 일하면서 그 깨달게 된 게, 물론 그 퍼블릭가 중요하지만 개도국 원래 개도국 어떻게 선전할 수 있는지 그 호기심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대운에서 일해보면서 실제로 일해보니까 아 진짜 퍼블릭가 중요하지만 그런데 이 개발도상국들이 이렇게 성장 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제 캐피탈 그 펀드가 부족해서, 그래서 어떻게 이제 대운을 통해서 어떻게 또 프라이빗 쪽에서 어떻게 캐피탈 이제 개발도상국에 들어올 수 있는지 그것도 많이 깨닫게 된 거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대운을 통해서 배운 거 지금 NGO, 나이지리아 NGO 좀 설립하게 되었는데 그거 하면서 또 제가 그 이제 로스쿨로 좀 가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로스쿨 가고 싶은 이유가 제가 대운에서 일하면서 깨닫게 된 게 이제 여러 그 나라에서 예를 들면 나이지리아라든가 아프리카 쪽으로 또 이제 지원을 하고 싶고, 예를 들면 좀 그 사업을 하고 싶은데 근데 그 나라에서 이제 좀 facilitate 할 수 있는 이런 lawyer라든가 되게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고 싶어서 좀 로스쿨 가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일단 좀 대운을 통해서 그런 걸 좀 많이 배운 거죠.
음. 네, 그래서 오늘 좋은 여러 가지 이야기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후배님들한테 한마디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좀 제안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아, 네. 일단 그 웅토링 지원하셨더라면 네, 진짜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잘 됐으면 좋고, 그리고 웅토링에 들어오셔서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얻고 싶은 만큼 예, 얻을 수 있으니까 그냥 여러 기회를 좀 잡아보시고, 그리고 만약에 웅토링 안 되면 이제 또 웅토링 통해서 또 여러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냥 1년 동안 좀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참여해 주시면 네, 또 많은 기회를 좀 얻으면서 좀 선전해 보세요.
음. 네, 그럼 감사합니다.